거의 뭐 낙찰 받고 나서 여기에 한 5천만 원 더한 가격으로 매도가 되고 있어요. 다시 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 수 있을지 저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집값이 폭락한다면 제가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지금 이 썸네일 보고 들어온 사람 많을 텐데 집을 가장 싸게 산다고요? 그게 지금 시기에도 가능한 거예요?
집을 싸게 살려면 시세보다 싸게 사는 게 싸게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그거는 경매가 최고죠.
요즘 집값 보면은 월급 모아서는 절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월급 모아서 1년에 월급 모아서 한 3천 모을 수 있나요?
월급 모아서 3천이요?
네.
못 모으지 않을까요?
<laughs> 어렵죠.
그 정도면?
<laughs> 3천을 모아서 10년 모으면 3억이겠네요. 그러면은 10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서 3억으로 집을 사면 그때쯤엔 집값이 또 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내 집 마련은 항상 지금 하는 게 가장 빠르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내가 가진 자금 내에서 가장 적합한 물건을 낙찰을 받는 거를 권해드려요. 그래서 나는 서울 아파트 사고 싶다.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나 서울 아파트 살 거야 라고는 하는데, 그러려면은 내가 가진 종잣돈의 크기가 어느 정도 돼야 되죠. 그래서 한 번에 가려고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으로 가장 최고의 입지를 내 집 마련한다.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럼 경매가 지금 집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막 대출 규제가 엄청나다 그랬는데 이거를 뚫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한 대출은요, 최대 6억 원까지 가능해요. 6억 원 이상의 집을 사신다면은 그 나머지는 다 내 돈이 필요할 거고요. 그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 집을 사신다면은 사실 대출의 한도가 별로 소용이 없겠죠. 내가 가진 자본이 얼마이고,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집이 얼마짜리냐에 따라서 요번에 6.27 대책이 영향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달라질 거예요. 그런데 경매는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니까 필요 자금이 더 줄어드는 거죠. 그럼 피디님은 종잣돈이 얼만데요?
저는 뭐 다 모으면 한 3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걸로도 경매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오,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런데 서울 아파트는 곤란해요. 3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집은 1억 5천 미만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1억 5천이면은 빌라를 하면 되는 건가요?
서울 빌라 1억 5천 가능하고요. 수도권에서도 소형 아파트는 1억 5천 가능한 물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2억인데 조금 저렴하게 낙찰 받아서 한 1억 6천, 7천 뭐 이렇게 낙찰 받으면 되죠. 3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집이라는 건 나머지는 다 대출을 일으킨다는 얘기고요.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면 낙찰가의 80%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다.
구체적으로 그러면 몇 퍼센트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물건마다 다른데요. 지금 서울 빌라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 대비 60%대까지 낙찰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감정가가 사실 시세는 아니에요. 감정가가 시세는 아니지만 시세보다 한 5천만 원 정도 싸게 낙찰받는 물건들도 많아요. 그리고 지방 아파트나 수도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싸게 낙찰은 못 받지만 한 10%? 이 정도 싸게 낙찰받고 있어요.
그런 말씀하신 그런 매물들은 좀 아는 사람들끼리만 도는 거 아닌가요? 저희 같은 사람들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럼요. 지금 경매 물건 검색을 하면서 가격을 1억 5천으로 맞추고 그리고 물건 검색을 하면 되죠. 누구나 다 찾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싸면은 그 상태가 안 좋은 거죠? 수리비만 집값 절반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물건의 상태가 안 좋고 이럴수록 낙찰가는 저렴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더 작고 사이즈가 작고 더 신축인 물건을 선택을 할 것인가, 아니면 사이즈가 조금 더 넓고 구축인 물건을 선택을 할 것인가는 사실 피디님 마음이에요. 그런데 잘 팔리는 건 사이즈가 넓은 게 잘 팔리긴 합니다.
그럼 수리가 만약에 안 된 집을 사서 수리를 내가 하면은 결국 시세랑 똑같아지는 거 아닌가요?
그것까지 고려해서 저렴하게 낙찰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리비가 내가 이 집에 한 1,000만 원 정도 들 것 같다 라고 하면 그 정도까지 고려해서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입찰가를 고려할 때는 내가 이 집을 수리한 상태로 산다면 얼마, 수리 안 한 상태로 산다면 얼마 기준을 정하고 그거보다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는 거죠.
내가 얼마 쓸지가 제일 중요하게 되는 거네요, 그럼.
그렇죠. 만약에 수리를 할 거라면 수리비까지 고려해서 입찰가를 정하시고요. 수리가 되어 있는 집이라면 수익이 더 높아질 수도 있고 입찰가를 더 올렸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대출을 아까 이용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대출을 최대한 이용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럼 금리가 만약에 오르면은 바로 위험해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대출을 누구나 다 최대로 이용하는 건 아니고요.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은 내가 금리가 오를 것까지 고려해서 대출 금액을 정해야 돼요. 게다가 매달 내가 그 집에 살면서 월급 받아서 이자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 금액이 한도가 얼마인지 미리 정하고 들어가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서 허덕허덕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임차인을 들여서 월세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낙찰 후에 바로 매도를 하는 분들은 가능한 최대로 레버리지를 일으켜야 내 자본이 적게 드는 거죠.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 대출을 정말 가득 받을 것인가 아니면 최소한으로 받을 것인가가 달라져요.
만약에 제가 1억 5천짜리 집을 낙찰 받았어요. 근데 그거 아무도 안 사면 그냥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집 받으면 안 되죠.
<laughs> 누가 살 수 있을 만한 집, 그러니까 팔릴 만한 집을 고르셔야 되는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안 팔리는 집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무소로 되어 있다던가 주택이 아닌 거죠. 그런 물건들을 낙찰받으면 매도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없는 4층 이상의 물건들 매도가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그것도 가격이 되게 저렴하면 팔리거든요. 상태가 안 좋은 집을 낙찰을 받는다면 매도할 때도 남들보다 많이 싸게 판다, 이런 마음으로 입찰가를 결정하셔야 돼요.
되게 체크해야 될 게 좀 많네요, 그러면. 그러면 그 경매로 입찰하는 게 100% 안전한 거예요?
권리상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직접 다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물건들은 낙찰받아도 되고 어떤 물건들은 낙찰받으면 안 되는 물건이 있어서 그것은 직접 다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결국 핵심은 타이밍이랑 내 자본이라는 것 같은데 지금 빌라를 엄청 추천하시는데 지금이 그 사야 하는 때인가요?
네, 지금 빌라가 아주 많이 싸게 경매 시장에 나오고 있고요. 거의 낙찰 받고 나서 여기에 한 5천만 원 더한 가격으로 매도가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비용을 제외하면은 한 3천 정도 수익이 나는 경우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시기가 그렇게 마냥 있는 시기는 아니고요. 거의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 거의 2년 전부터 이렇게 전세 사기로 인한 빌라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고 지금 2년이 넘었기 때문에 아마 남은 물건들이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서울 빌라를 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이 물건들이 경매 사기 사건에 연루됐던 물건들이 경매로 다 처리가 되고 나면 그때 되면은 또 다른 물건들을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뭔가 지금 샀다가 내가 산 집이 바닥을 찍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요?
일단 지금 싸게 사는 게 가장 관건이고요. 지금 서울에서 1억 6천만 원 정도로 서울 빌라를 살 수가 있거든요. 다시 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 수 있을지 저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일단 서울은 집이 항상 부족하고 여기에 들어오려는 사람들은 너무 많고요. 전세는 씨가 말랐고 월세는 세상 높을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집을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실수요자들이고요. 실수요자들이 억지로 떠밀려서 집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상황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면 아마 월세가 더 폭등하겠죠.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요. 집값이 폭락한다면 제가 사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서울 빌라나 단기 매도 물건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요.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이번에 무료 강의를 오픈해요. 더 자세한 내용이 듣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따라오세요.